여러분 여기다가 공책에다 적어도 되고 연습장 적어도 돼요. Provide가 제공하다입니다.
네, 여기서
Provide 제공하다. 그리고 present, 그러니까 present, present 이것도 제공하다.
의사
또 offer 이거 전부 다 제공하다예요.
서브
Provide 그렇죠? 해봐 provide 네, 제공하다입니다. 해봐 pick up.
이가
Pick up 뭐예요? 집어 들다. 근데 언어를 배워다도 돼요. 우리가 영어로 배우다가 pick up English, 뭐 pick up on language라고 할 수 있어요. pick up.
이가
네. 그다음에 improve 뜻은요? 개선하다. Improve. 그래서 improve your English 무슨 말이에요? 너의 영어를 개선시켜라. 따라해볼게요. Improve your English. 네, 개선하다입니다. Improve. 그다음에 이거 뭐야? Unread. 읽지 않으리라 나와 있어요? 얘가 이 읽을 때 피피겠죠? 그렇죠? 그래서 it unread겠죠? 읽지 않은 이런 말입니다. 그다음 심각한 영어는 뭐라 그래요?
Serious.
Serious도 있고 severe, severe.
Severe.
네, severe도 심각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Serious, severe.
Severe.
예.
Severe.
자, in advance. 다시 in advance. 이거는 사전에. 사전에 무슨 말이야? 미리. In advance. Advance. Advance가 뭐냐면 나아가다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다시 in advance. 자, fascinating. 매력적인, 매혹적인, 매료되는. 매료되는 게 무슨 말이에요?
맞아.
홀리다.
홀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I was fascinated.
I was
I was fascinated by her beauty. 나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었다. Fascinating. Fascinating. 보통 fascinating은 뭐냐면 사람이나 사람 자체나 사람이 했던 만들어 놓은 뭐 물건이나 뭐 그런 걸 표현할 때 fascinating. 그다음에 definition. 자, 이거 발음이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Definition. 이거는 정의입니다. 우리가 동사를 적어 놓으셔야 돼요. Define. 이건 정의하다. 그럼 정의하다 무슨 말이에요?
정의
어떤 단어의 의미를 전달하는 거죠. Definition.
definition.
Define. 다음에 rather than 정말 많이 나오죠. 오히려 뭐뭐이기보다, 뭐뭐 하기보다. Rather than. 이거 발음은 원어민이 두 가지 발음을 합니다. Rather than. 자, 보세요. Rather than. Rather 하는 원어민에서 rather than. 그리고 rather than. 자, 우리나라 사람은 혀를 막 이렇게 하는 게 한국말을 그렇게 않죠. 영어를 할 때도 똑같이 한국 사람 한국어 할 때 하기 때문에 이 혀를 잘 안 내밀어요. 근데 실제 뭐냐면 많이 내밀어요, 이렇게. Rather than. Rather than. 자, 원어민들이 말하는 거 보면 특히 여성이 참 발음을 잘하는데 그 사람 얼굴 보고 입술 보면 혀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이 입술 주변 근육이 많이 움직여. 우리나라 사람이 아주 무표정하게 rather than 이런 거죠. 그 우리나라가 왜 유교 사상 때문에 외국어를 못해. 맞죠? 여자는 차분해야 된다, 조신해야 된다, 얼굴 표정이 항상 뭐야, 뭐라 해야 될까? 좀 이렇게 막 과하면 안 된다. 그래요? 이게 유교 사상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에요. 원어민들 여자들 보면 굉장히 얼굴을 이렇게 많이 움직입니다. 해봐. Rather than. 오히려 뭐뭐 이기보다. 그 다음에 영향을 미치다. 너무 많아요. If, affect, affect, affect. 그리고 have, a, on 쓸 수도 있어요. 가로해서 impact, 그 다음에 effect, influence on. 다 적어보세요. Influence도 올 수 있고, impact도 올 수 있고, effect도 올 수 있는데, 여러분 여기다가 왜 이렇게 하냐면 중간에 뭐가 많이 나와? 형용사가 무지 많이 나요. 자, 이거 읽어볼까요? 잘 들어봐서. Smoking can have a negative effect on our lungs.
우리 폐- 담배 담배 피는 것은 우리
피는 것은
예.
폐에 안 좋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죠. 부정적. 그래서 빨리 오는 읽으면 Smoking cigarettes can have a negative effect on our lungs. So in the long term, you get sick. Maybe you have, you come, you can contact with uh, the, the, the lung cancer. 암에도 그럴 수 있다. 그래서 have a 형용사 impact, effect, influence on 하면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라는 영어 표현. 아시겠죠? 다음에 contract 해봐. Contact. Contact는요, 뭐야? 접촉하다, 접근하다, 연락하다. 접촉, 접근, 연락하다 이럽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Hey, you can contact me through this phone number. 이 전화번호로 you can contact me. 뭐야?
연락.
너는 나한테 연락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비즈니스 카드라고 알아요? 비즈니스 카드 뭐야? 명함. 보면 얘도 뭐냐? contact이라고 있어. 영어로 뭐야?
아, eye contact.
어? 네, eye contact 마찬가지고 연락처를 contact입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이 이렇게 얘기해서 How can I contact you? 내가 너에게 어떻게 연락할 수 있을까? 자, 가끔은 뭐야? 예, 이거 아마 occasionally로 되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볼까?
어디?
맞아요.
그렇죠? Occasionally. 이 단어 수준이 중학교 수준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고일과 중삼 사이라 했기 때문에 occasionally. 발음해볼게요. Occasionally. Occasion이 무슨 뜻이냐면 가끔 있는 일. 영어가 이런 게 어려워. 왜냐하면 가끔 있는 일은 우리나라는 가끔 있는 일이잖아. 근데 영어로는 한 단어로 그 뉘앙스가 표현이 된다는 거야. Occasions. 아시겠어요? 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늘 있는 일을 뭐야? 우리 그걸 뭐라고 그래? 루틴이라고 해요. 루틴. 네, 가끔 있는 일은 혹하다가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형용사로 occasional 하면 가끔 있는. 그리고 occasionally 부사를 바꾸면 가끔 있는. 우리가 가끔은 sometimes라고 그랬죠. 근데 이것도 있어요. From time to time. 해봐. From time to time. 그리고 now and then.
Now and then.
네, 이런 식으로 가끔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린 시절, childhood예요. 유년 시절을 영어로 합니다. 해봐. Childhood. Hood가 이렇게 뭔가 지역 또는 뭐 시절, 마음 이런 걸 표현합니다. Childhood. 그래서 여러분 neighborhood 알죠? 동네, 이웃 동네 할 때 neighborhood라고 하죠. 그 다음에 존경받는, 평가되는 말, respectful인가요? Respected입니까? Respectful인가요? Respect, 어?
Well respected.
Well respected 됩니다. Well을 붙이면 잘이란 말이 되는 거고, well respected. 여러분 왜 피피를 써야만 했을까? 존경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발달시키다, 개발하다. De, develop. 자, 이거는 꼭 기억하세요. Develop. Develop. 여기서 학생들이 좀 멘탈 털리는 명사가 있어.
그리고 envelope.
Envelope.
Envelope. 약간 좀 비슷해 보이긴 하죠? 여러분, envelope 뜻이 뭐야? 봉투예요, 저는. 봉투. 예를 그냥 우리가 뭐 봉투 안에 뭐 보낼 때 쓰는 봉투예요. 아시겠죠? Envelope, develop. 아시겠죠? 다릅니다. 그 다음에 시민을 citizen, citizen. 그러면 시민권, 시민의식을 citizenship, citizen. 그래서 여러분, um, senior citizens가 누굴까?
어린 학생.
Senior citizen.
어린 시민.
소시민.
노인들. 노인들 senior citizen. 아, 읽어볼게요. Senior citizen.
시민.
Senior.
그래서 어떤 건물이나 프로그램에 senior citizen only. 무슨 말이야?
노인.
노인만 올 수 있다. 자, 원고. 이거 아마 transcript인가 한번 볼까요? Script인가 transcript야?
이거
Manuscript라 했어요? 어, manuscript. Script가 여러분 원고야. manu가 뭔지 알아? 손이야. 해봐, manu. 여러분, 우리가 수동으로 할 때 영어로 뭐라고 그래? Manually가 수동으로야. 그럼 얘 반대말은 뭐야? Manually 반대말. Automatically. Automatically. 아빠가 여러분 여러분 요즘에 자동차 운전하면 뭐 나와서 이렇게 어떤 게야 이렇게 예, 자동 이 기어로 돼 있죠?
자동 기어.
옛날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수동으로 했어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칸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이게 매뉴얼, 얘는 automatic. 한번 manually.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있죠? 하나 살짝 적어봐. 여기 빈칸 있으니까 manufacture. 해봐, manufacture. 이거 정말 중요한 동사죠, 뭐야? 제조하다. 공장에서 하는 행동을 우리가 제조하다라 그러죠. 그래서 여기 manu가 뭐야? 손이야. Facture. 공장을 영어로 뭐랍니까? Factory죠. 그래서 손을 가지고 공장에서 일하다. Manufacture. Manufacture. 그 다음 갑시다. 그래서 manuscript. 손으로 하는 글쓰기. Manuscript. 아시겠죠? 자, slightly는요. 살짝, 약간. 그래서 우리가 어, 그냥 different 할 수 있죠. Different. 근데 slightly different 하면 뭐야? 살짝 다르다. 선생님이 그 이거 그래서 안 돼. 자, 이거 뭐야? 참가하다, 참여하다. 자, 봐. Participate. Participate.
이것만.
자, 봐. Participate. 그런데 우리가 고일 독해 보면 뭐라 그래?
Particle.
Take part in. 해봐, take part in. 이 문자적으로 해석해봐. 부분을 맡다란 말입니다. 해봐, take part in. 네. 여기서 여러분 중학교가 아닌 고등학교 때는 지문, 영어 지문의 거의 오분의 일은 이 단어가 나와. 바로 participant. 영어 지문의 대부분 이게 나와. 해봐, participant. 여러분 영어라는 언어에서 이 ant에 들어가면 사람이 돼요. 뭐라고?
아,
여러분 act가 뭐야? 행동하듯이. agent가 뭡니까?
요원.
agent. 요원도 돼요. 하지만 이게는 행위자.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attend가 뭔지 알아요? 참석하다, 집중도 돼요. 그리고 attendance가 출석이잖아. 근데 attend가 시중들다도 돼요. 그럼 attendant는 누굴까?
어, 타인.
비행기를 flight라 그러죠.
승무원.
flight attendant를 바로 비행에서 우리를 시중드는 사람.
승.
승무원입니다. 원래는 스튜어디스라고 그랬어요, 옛날에. 근데 스튜어드가 뭐냐면 진짜 스튜어드가 옛날에는 시종, 시종이 뭐야? 종, 종을 의미했거든. 너무 인종을, 인간, 인간을 폄하하죠. 지금 이거 안 쓰고 뭐 써? 그냥 flight attendant랍니다. 그래서 뭐라 할 수 있어? 에이엔티가 들어가면 사람이 됩니다. 알겠니? 그럼 participant는요? 참가자 되죠. 너무 많이 나와요. 독해할 때 진짜 진짜 많이 나옵니다. 자, 읽어볼까? participate.
Participate.
그러면 이거는 participation.
Participation.
뭔 뜻이에요?
참가.
참가. 알겠죠? 근데 우리가 학교, 중학교 수준에는 join이라는 말 쓰죠. Join the film club. 영화 동아리에 가입하다. 자, official. 공식적입니다. 여기서 학생들이 멘탈 틀리는 단어가 나옵니다. Officer. 해봐, officer. Official. 발음이 달라 해봐. Official. 할매 등에 official. 해봐, officer. 어디, 어디 있어요? 강세가. 앞에 있죠. Officer 뭐야? 경관. 경관 아니 누구야? 경찰관. 또는 그 높은 자리에 있는 그 공무원들 있죠. 공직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알죠? 씨이오를 뭐, 뭐라 해요? 보통 우리 한국말에서. 최고 경영자, 회사 사장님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 Chief 대가리, Executive, 임원, Officer. 알겠습니까? 임원들 중에 대가리.
사장님 보고 뭐라 하면 돼요? 대가리. 원래 chief는 추장도 돼요. 추장님. 안 되겠죠? 옛날에 선생님이 번역을 하는데 대학원생이야. 영어 번역을 하려 시켰더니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 Republican이니까 공화정이라더라고. 한국 정식 이름이 뭐야? Republic of Korea잖아. 한국 공화정 이렇게 번역을 하더라고. 여러분의 감동이 없네. 역시 이, 이, 이 유머 코드 다르네요. Beef 뭐야? 소고기. 튀기는 뭐야? Fried. 근데 미국이 이걸 많이 써요. 미국에서는 deep fried. Deep fried는 뭘까요?
음,
한국말에 자연스럽게 생각해. 야, 얘들은 그 튀김을 먹을 때 살짝 튀긴 게 좋아? Deep fried 게 좋아?
오래 그
많이 튀.
그걸 뭐라 그래? 바?
바사삭.
바싹 튀긴.
어,
Deep fried. 자, government. 예, 정부죠. Government.
Government.
정부인데요. Alright. Let me just give you a slight, you know, easy um, um, explanation on what kind of structure can an American government can have. There are the municipal structure of the Amer American uh, U S government is comprised of three: city government, state government, and federal government. 뭐라 했어? 자, 해봐. 해봐. 이 동사가 있어. 해봐. Govern. Govern. 뜻은 통치하다. 윤준, tell your sister I'm waiting for her. Okay? Good. Have a come up with.
Come
이게 뭐죠?
현장화
이게 단어 하나하나로 여러분 따진다고 되는 의미가 아니야. 자, come up with. 이 고안하다. 생각을 해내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device. 그리고 뭐 device. 어디서 많이 본 단어와 비슷하죠? 여러분, device는 뭐야?
책 device.
장비, 장치. 그리고 device. 그래서 electronic device가 뭐야? Electronic device.
전자전자.
전자장비잖아요. 근데 이거는 철자로 보니까 여기 뭐가 있어? 예, 이거는 달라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고안해서 뭐를 하는 거야? 장비를 만든 거죠. 그래서 device, a device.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선생님이 옛날에 공부를 자주 했어. 뭐야? 장비를 고안하다.
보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advice가 뭐야?
조언.
그렇죠. 조언하다고 advice는요.
조언.
예.
조언 조언.
뭐가 그렇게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조언한 동사죠. 이 권고하다 돼. 이게 목적어 다음에 to 부동사오는 오형식 동사로 많이 써. 그래서 내가 I advised Josh not to smoke. 흡연하지 말라고 조시한테 조언했다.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제한하다. 너무 중요한 게 너무 restrict, restrict, 이거는 confine, refrain. 전부 다 배웠어요. 전부 다 배웠어요. 해봐. Restrict, confine, refrain.
Fine.
이 정말 정말 외웠어요. 아시겠죠? 각각 다 고등학교 독해 필수 단어입니다. 그러면서 restricted area가 무슨 말이야? Restricted area.
제한구역.
제한 구역이 됩니다. Refrain은요, 사람이 오고 from ing야. 무슨 말이야? 이,
사람에게 ing 하는 걸 제한하다.
맞아요. 사람이 ing 하는 것을 억제시키다. 제한시키다. Refrain입니다. Refrain. 아시겠어요? 음. 이 수준이다. 이 정도는 수준이 돼야 돼요. 들어가 봅시다. 자, education 뭐죠? 이거 모르면 에바입니다. Education 뭐라고? 교육이요. 그냥 Prime Minister. 여러분, minister가 장관인 거 알죠? Minister가 지난번 했죠. 이거는 국가의 장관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야? 미국은 president가 있고 vice president가 있죠. 한국은요?
음.
President와 prime minister가 있죠. 네, 국무총리를 듭니다. 총리, 국무총리를 우리가 minister, prime minister. 영국은 prime minister밖에 없죠? 일본도 prime minister밖에 없죠? 캐나다 prime minister밖에 없죠? 호주도 prime minister밖에 없죠? 뉴질랜드 prime minister인가 president. 우리나라만 뭐야?
음.
총리도 있고 prime minister도 있는 거야. 우리만 제일 복잡한 거죠. 왜 그랬을까? 맞아요. 우리나라는 권력이 한 사람을 쏠면 지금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야. 그런 민족인 거야. 그래서 권력을 분산시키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거야.
분산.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해? 대통령 한 명 있으면 돼. 아니면 총리 하면 돼. 우리나라는 굳이 어떻게 해? 둘 다 있어도 지금 똥판이잖아요. 엉망진창이고 나라. 국민은 지금 살, 사느냐 죽느냐 하고 있는데 저기들끼리 잡히냐 안 잡히냐? 잡느냐 안 잡히냐? 봐봐, vending machine. 아, 사회를 영어로 뭡니까?
소리요.
So, society.
여기서 고등학교 독해하면 societal 합니다. Societal. 뭔가 어색하죠? 그래도 영어는 뭐가 있어요? 접두, 접미가 있잖아요. 이렇게 어원이 이렇게 societal. 그 다음에 vending machine. 자, 맞죠? This is a machine that you can get whatever you want from ramen and candy bars, beverages, sometimes cigarettes on the street.
길거리에서 얻을 수 있다고요?
Yeah. You put some coins in there?
자판기, 자판기.
Yes. 이 자판기입니다. 해봐. Vending machine.
밴딩
네, 자판기를 이용하시죠. 여기도 중요한 단어 나옵니다. Vendor. 해봐, vendor. 누굴까요?
제공자.
Vendor. 이거는 노점, 노점상을 뜻합니다. 해봐. 여기 이 앞에 항상 영어 단어가 있어요. 봐. Street vendor.
밴드.
무슨 말이야?
길거리. 길거리.
길거리 노점상. 여러분, 세계 최초의 아이스크림 발견된 거 알아요?
응.
옛날에 그 파리인가 어딘가 세계 박람회 있을 당시에 이쪽에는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파는 사람과 그게 뭐 페르시안 그 와플을 파는 사람이 있었어. 근데 그릇을 다 동이 났어. 모두 다 도와주지 않을 때 이 와플 파는 사람이 말아갖고 아이스크림을 얹혀서 팔게 했어. 그 다음으로 그 사람이 굉장히 부자가 됐거든. 그 남의 도움을 남이 뭐 하는 거를 힘들어하는 거를 무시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뭐야?
아시겠죠? 자, 해봐 vendor. 그리고 그 얘기가 수능, 그 얘기가 독해 나와. Vendor. 해봐 approach. 동사로는 접근하다고, 명사로는 진짜 많이 쓰는 접근법, 방법을 뜻합니다. 이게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중학생 수준으로는 approach가 접근하다는 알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고등학교 독해 가면 어떤 거? 뭐 연구라든지 과학이라든지 이런 얘기 나올 때 그렇습니다. Face to face. 뭐죠? 네, 면대면이 뭡니까?
대면.
예, 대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in person. In person을 자칫 잘못 해석하면 어떤 뜻이 돼요? 사람 속에란 말이 아니야. 직접 예, 현장에 가서. 그렇죠. 그리고 현장을 영어로 또 이렇게 합니다. On site. Site가 뭐예요? 장소예요. 그러니까 장소에서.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 어때요? 사실상 비슷한 의미다. 그 다음에 roasted 뭐야? 볶은. 여러분, 커피 로스팅 들어봤나?
네.
커피를 이 강배전, 약배전, 중배전이라고 그래요. Medium roasting, dark roasting, light roasting, roasting 이렇게 하죠. 네. 봐봐, frustrated. 이거는 좌절스러운. 우리가 뭐 할 때 이런 단어가 나옵니까?
듣기 또는 읽기 할 때 글쓴이의 심정을 가장 잘 표현한 거예요. Frustrated. 여러분, 이거 뭐 embarrassed. 당황스러운. 이거 생각은 뭐냐면 남자애가 뛰어가다가 여자애들 막 대여섯 명 모인데 멋진 척 하다가 지발에 걸려가지고 철푸덕 하면 어떡해? Embarrassed. 그렇죠? 일어나서 안경이 이렇게 딱 벗을 수 있어. 코피 쭉 내려고. Embarrassed. 자, 그 다음에 주목하다 뭐야? No? Notice. 허락하다, 용납하다.
Allow.
Allow.
Allow. Various. 다양한. 자, 여기서 고등학생들 모르는 게 있어. 뭐냐, 바로 동사 vary야. Vary from A to B.
많은.
자, 읽어볼게요. Vary from A to B.
From A to B.
A에서부터 B까지 다양하다는 뜻. 이 vary가 무슨 뜻이라고? 다양하다는 동사야. 여러분, 여기서 나온 단어가 바로 various와 variety. 뭐야? 다양함이죠. 자, eventually. 어, 김연준 열심히 공부하더니 eventually. 결국. 십오 번 provide. 이거 뭐죠? 픽업은 집어들다.
집어들다.
Improve는 개선시키다. Unread는 읽지 않은 심각한. Severe, seriously, serious, severe. 그 다음 in advance 사전에.
사전에.
Fascinating 매력적인, 매료되는.
매력적인.
어, 같이 볼까요? 어, serve로 나오네요. 그렇죠? 네, 비슷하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in advance 미리, fascinating 매력적인, 그 다음에 definition 정의, rather than 뭐뭐 오히려 뭐뭐보다는도 됩니다.
이기보다.
Effect 영향을 미치다. 그래서 세 개가 있죠. Have a impact on, have an influence on, have a effect on.
Effect.
그렇죠? 그 다음에 contact 연락, 접촉 또는 연락하다. Occasionally 가끔, childhood 어린 시절, well respected 존경을 받는, develop 발달시키다, 개발시키다, 시민을 citizen, manuscript 원고, slightly 약간, participate in 참가, 참여하다, official 공식적인 뭐 아는 거고, fried도 아는 거고, government 정부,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limit 아 limit 빠졌네요. 아까 뭐 했어? Confine, refrain, constrict 어 뭐죠? Restrict 나왔죠. Limit 됩니다. 그 다음에 eventually 결국, various 다양한, allow 허락하다, 주목하다, note도 되고요. notice도 되고, frustrated 좌절감을 느끼는, 구운 대면하는 일 대일 대면이 되겠죠. 접근법, 방법, 접근하다, 자동 판매기, 그 다음에 어떻게 사회, 수상이 뭐야? 영국 수상, 영국 총리 같은 말이에요. 옛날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교육을 education입니다.